이제 유성훈 구청장께 사과를 받기 위해 이렇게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벌써 24일째입니다. 24일째 구청장에게 사과를 받기 위해 이렇게 24일째 아침 7시에 나와서 오후까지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주변 걸어가시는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이 소음으로 인해 짜증난다는 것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것밖에 없기에 이렇게 나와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소음 내서 정말 죄송하고 조금만 좀 저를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유성훈 구청장께 사과를 바라는 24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냥 말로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다 끝날 것을 유성훈 구청장은 침묵으로 24일째 이렇게 침묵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제가 잘못했는지 청장이 잘못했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역신문사라는 게 잘한 건 잘했다고 알려주고 못한 건 못했다고 지적하는 게 지역신문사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청장님은 저희가 지적한 모든 기사가 허위 기사라며 저희를 82건 고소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사비를 들여 변호사까지 선임해 금천저널 신문사를 82건이나 고소했습니다. 너 누구나 고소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죄를 졌으면 죄값을 받아야죠. 하지만 저는 경찰서 조사를 받으면서 단 한 번도 떨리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제가 쓴 기사가 허위 기사가 다른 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금천경찰과 검찰에서 무려 9개월 동안 유성훈 구청장이 고소한 내용을 샅샅이 조사해본 결과 구청장이 제기한 허위 기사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모두 82건 모두 사실적인 기사라고 썼다며 금천저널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면 구청장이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멀쩡한 지역신문사를 왜 자기를 좀 지적한다고 그렇게 82건이나 고소하는 그런 구청장이 세상에 어딨단 말입니까? 제가 정말 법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지금이라도 금천경찰서에 가서 구청장을 무고죄로 고소할 수 있지만 저는 고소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구청장을 금천구 주민이고 또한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도 있고 있고죠 해서 진정한 사과만 안 되면 저는 법으로 구청장을 무고죄로 고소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청장이 나와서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안하다 라던가 잘못했네 라던가 그 한마디가 하기 싫어서 24일째 이렇게 투쟁하게 만드는 겁니까?